제주 베이스캠프 교회와 함께하는 매일 쉬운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146편에서 150편까지입니다. 시편 146편에서 150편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6편은 저자 미상의 시로서 제 150편까지는 처음과 마지막 구절에 할렐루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저자는 사람이 인간을 의지할 때는 실망할 수밖에 없으니 인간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는 소망이 있음을 노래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나는 내 평생 여호와를 찬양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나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것입니다. 높은 사람들에게 의지하지 마십시오. 죽을 운명의 사람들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사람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영혼이 떠날 때 그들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바로 그날에 그들이 세웠던 계획들은 쓸모없게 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 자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분은 하늘과 땅을 만드셨습니다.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신 분입니다. 여호와는 영원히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박해당하는 자들이 부르짖는 내용을 아십니다. 그리고 배고픈 자들에게 음식을 주십니다. 여호와는 갇힌 자들을 풀어주시며 여호와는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시력을 주십니다. 낮아진 자들을 들어 올리시며 의로운 자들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여호와는 나그네를 지켜보아시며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시지만 악한 자들의 길은 좌절시키십니다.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오 시온아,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대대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아멘. 시편 147편은 저자 미상의 시로서 우주에 가득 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자비롭고도 은혜로우심을 노래하고 있는 할렐루야 시입니다. 저자는 하나님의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심에 대한 사랑과 포로에서 귀환시키신 은혜를 노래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요. 그분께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기쁜지요. 여호와는 예루살렘을 세우십니다. 그분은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모으십니다. 그분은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십니다. 그분은 별들의 수요를 결정하시며 별들 하나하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크십니다. 그분의 분별력은 끝이 없습니다. 여호와는 겸손한 자를 살게 하시지만 악한 자는 땅에 내던지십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십시오. 수금으로 하나님께 연주하십시오. 그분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십니다. 땅에 비를 내리시고 언덕 위에 풀들이 자라게 하십니다. 그분은 가축들에게 음식을 주시며 어린 까마귀들이 울 때에 그들에게 먹이를 주십니다. 그분의 즐거움은 말의 힘에 있지 않으며 그분의 기쁨은 사람의 다리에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는 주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시며 주님의 변치 않는 사랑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하십시오. 오 시온아, 여러분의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내 문들의 빗장을 단단하게 하시며 내 안에 거하는 백성들에게 복을 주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내 국경에 평화를 주시며 가장 좋은 곡식으로 배불리 먹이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온 땅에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신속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분은 눈을 앙털같이 펼치시며 서리를 재처럼 흩으십니다. 그분은 우박을 조약돌같이 집어던지십니다. 누가 그분의 차디찬 돌풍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분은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녹이십니다. 그분은 바람을 불게 하여 물이 흘러가게 합니다. 그분은 말씀을 야곱에게 전하셨고 법도와 법령들을 이스라엘에게 알리셨습니다. 그분은 다른 나라에게 이렇게 행하신 적이 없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그분의 법도를 알지 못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아멘. 시편 148편입니다. 시편 148편은 저자 미상의 시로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피조물이 찬양할 것을 촉구한 대찬양시입니다. 특히 무생물에게조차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권유함으로써 찬양의 당위성을 범우주의 피조물에게 적용시키고 있네요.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위에 높은 곳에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주의 모든 천사들이여 주를 찬양하며 하늘의 모든 군대들이여 주를 찬양하십시오. 해와 달아 주를 찬양하여라. 빛나는 너희의 모든 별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가장 높은 너희 하늘아 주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서 있는 너희 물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너희 만물들이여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의 명령으로 그들이 창조되었다. 주께서 이 모든 것들을 영원히 제자리에 두셨습니다. 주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법령을 주셨습니다. 땅에서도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너희 큰 바다 동물들과 해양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번개와 우박과 눈과 구름들아 주의 명령을 따르는 폭풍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너희 산들과 모든 언덕들아 과일나무들과 모든 백향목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들짐승들과 모든 가축들아 작은 생물들과 날아다니는 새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땅의 왕들과 모든 나라들아 땅에 있는 너희 귀족들과 통치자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청년들과 처녀들아 노인들과 어린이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이 모든 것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이름만이 위대하며 그분의 영광이 하늘 위에 빛납니다. 그분은 주의 백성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성도들의 찬양이요 이스라엘의 찬양이며 주를 가까이 하는 백성들의 찬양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시편 149편입니다. 시편 149편은 저자 미상의 시로서 제148편에 우주 만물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찬양이라면 본시는 죄인을 구원하신 구속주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찬양 촉구입니다. 특징은 각 3절씩 3연으로 이루어진 정교한 할렐루야 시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성도들의 모임 중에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이스라엘이 그들을 지으신 분을 기뻐할 것입니다. 시온의 백성들이 그들의 왕으로 인해 즐거워할 것입니다. 그들이 춤추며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소고와 수금으로 주께 음악을 연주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주의 백성을 기뻐하십니다. 그분은 겸손한 자들에게 구원으로 왕관을 씌우십니다. 성도들이 이러한 명예를 기뻐할 것입니다. 그들의 침대 위에서 기쁨으로 노래할 것입니다. 성도들이 입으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드리게 하십시오. 양날을 가진 칼이 그들의 손에 있게 하십시오. 이방 나라들에게 원수를 갚게 하시며 이방 백성들에게 징벌을 가하게 해주소서. 그들의 왕들을 쇠사슬로 묶게 하시고 그들의 귀족들을 쇠고랑으로 묶게 해주소서. 그들을 향해 기록된 판결대로 집행하게 해주소서. 이것이 주의 모든 성도들의 영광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아멘. 시편 150편입니다. 시편 150편은 저자 미상의 시로서 시편의 마지막 시입니다. 특히 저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으로 모든 장소에서 악기를 동원하여 최선을 다하는 찬양 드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시편을 끝내면서 찬양의 대상, 장소, 이유, 방법 등을 노래하고 있네요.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주의 크신 하늘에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주께서 하신 능력 있는 일들에 대해서 주를 찬양하십시오. 주의 뛰어난 위대하심에 대해서 주를 찬양하십시오. 나팔 소리로 주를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십시오. 소고치고 춤추어 주를 찬양하며 현악기들과 퉁소로 주를 찬양하십시오. 제금을 치며 주를 찬양하며 울려 퍼지는 제금으로 주를 찬양하십시오. 숨을 쉬는 모든 것들이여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아멘. 풀과 같은 인생을 위해 아둥바둥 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사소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영원한 생명이 접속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 제주 땅에 펼쳐진 작은 복음의 씨앗이 이곳 제주 땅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민족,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화이팅!